안녕하세요. 현재 23만 킬로 뛴 2010년식 x6 E71 정규형 모델 엑시기 오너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x6 구매 후 수리 내역을 공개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원래 세단 가솔린빠가 왜 갑자기 썩다리 수입구형 SUV BMW X6 E71을 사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x6 e바디 구매 이유는 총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디자인입니다. 제 첫 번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x6 e바디를 보자마자 F바디, G바디, X6보다 훨씬 더 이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X6뿐 아니라 여러 차종을 보고 비교해 봤지만 정말 제 눈에는 정말 디자인은 e바디 M팩 드렉스업을 이길 수 있는 차는 어떠한 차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덩치가 조금 크고 외모도 험상궂게 좀 생겼다고 하는데요. 목소리도 저음에다 고향이 부산입니다. 저는. 그래서 말투도 엄청 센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보통 상남자라고 부르는 그런 느낌이 조금 있는데 주변에서 저를 보고 거친 SUV, 근육질 SUV 차량들이 잘 어울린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눈에 가장 이쁘면서 가장 저에게 잘 어울리는 차라서 x6 e바디를 선택했습니다. 두 번째, 카푸어처럼 안 보이는 차입니다. 사실 저는 우주명차 3종, 3 시리즈, 911, 골프 이런 차를 타고 싶었습니다. 이제 30 중반에서 후반으로 넘어가는데 이때를 넘어가면 더 이상 이런 류의 차를 선택하기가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더 늦기 전에 우주명차 3종 시리즈 중 3 시리즈 F바디를 사려고 거의 1년을 검색했었습니다. 그러던 중 수많은 유튜버에서 카푸어, 카푸어 이런 말이 유행하고 너도 나도 수입 외제차를 사기 시작하면서 3 시리즈를 사면 제가 카푸어처럼 보인다라는 게 좀 단점으로 다가오게 됐습니다. 제가 카푸어인 제가 잘 아는데 카푸어는 절대로 카푸어처럼 안 보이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 유튜버가 말한 것처럼 SUV 타는 카푸어는 없다. 보여주기 위해서 사는데 훨씬 비싼 차를 사는 사람은 없다. 그리고 SUV는 카푸어 기준에서는 경제적이지 않다. 그래서 SUV를 모는 카푸어는 없다 라는 말을 듣고 저는 역발상을 해서 아, 그렇다면 SUV를 사자. 그래서 BMW SUV로 선택하자는 게 제 결론이었습니다. 그래서 BMW SUV 중 가장 제 눈에 이쁜 x6 e바디를 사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BMW를 사자 였습니다. 저희 가족은 차가 두 대가 있는데요. 저희 아내가 타고 다니는 6GT, 지금 제가 타는 x6 e바디입니다.
한 4년 전에 부동산, 절약, 경제, 돈 뭐 이런 관련 유튜브를 보다가 가성비 물건을 열심히 소개해주는 닥신TV를 보게 되었고, 그러다가 거기에 외제차에 대한 설명 그리고 BMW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제가 생각했던 외제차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변했습니다. 한 1년간 다른 유튜버를 통해 또 여러가지 상황들을 보면서 이제 외제차에 대한 관심이 최고조였을 때 2021년 여름에 당시 제 애마였던 SM5 임프레션, 뉴 임프레션 LPI 엔진이 세 번째로 뻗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도 아내에게 매일매일 엔카리스트를 보내주고 BMW 사자, BMW 사자, BMW 사자 노래를 부르던 찰나에 제 차 엔진이 뻗는 바람에, 그리고 아내가 이쁘다고 생각한 이제 시트가 중요한 아내가 모카 시트가 들어간 신차급 중고차 2년에 28,000인가 탔던 6GT를 60개월 풀 신용대출로 사게 되었습니다. 6GT 이야기는 할 이야기가 정말 많은데요. 다음 영상에서 다음번에 자세하게 설명하고, 하여튼 6GT가 BMW 중에 스포츠성이 그렇게 뛰어나지도 않은데 저는 타자마자 완전 반했습니다. 정말 미쳤었습니다. 그냥 너무 좋았습니다. 고속 주행 질감이 제일 좋았고, 거기에다 코너링, 그리고 연비, 그리고 G바디는 정수깎기까지 합니다. 제 눈이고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디자인도 너무 고급졌습니다. 전 그거 타자마자 아, 이걸 왜 이제 탔을까? 아, 차는 BMW구나. 진짜 완벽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제 주변 지인들이 차를 고를 때도 저는 BMW만 추천하고, 저는 다음 차도 무조건 BMW라고 생각하고 있고 확신을 하던 찰나에 그 결과 BMW SUV 중에서 제 눈에 가장 이쁜 x6 e바디를 사게 되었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아이러니하게도 옵션입니다. 아니, 옵션 최강 현기차를 놔두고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말이 다 맞고요. 사실 저는 근데 옵션 많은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이유는 옵션이 많으면 많을수록 차에 전자장비가 많아지고, 전자장비가 많이 들어가면 정비 가격, 그리고 정비해야 될 부분, 정비 소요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디에 기계적인 딱 필요한 옵션만 있는 것이 너무 좋았는데요. 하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옵션들이 있는데 그게 x6 e바디에 다 있었습니다. 첫 번째, 오토 홀드. 와, 이거 없을 때는 이게 필요한가 했는데 제가 SM5 때도 없었고 트랙스 때도 없었는데 6GT를 타면서 와, 시내 주행 때는 이게 있으면 HUD, 어떤 분들은 HUD라고 부르던데 오토홀드와 더불어서 세상 운전 편해지는 마법. 그냥 숫자만 나오는 그 정도만 해도 정말 제가 그 내비는 소리로 들으니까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토 라이트, 세 번째로 auto light rain sensor. 사실 이거는 이제 없는 차가 없는데 제 SM5는 예전에 없었어가지고 두 개 다 제가 die 했었는데 정말 하다가 die 할 뻔했습니다. 세상 근데 편하긴 하더라고요. 네 번째, 엉뜨. 근데 통풍 시트는 필요 없는데 엉뜨는 당연히 필요하고, 다섯 번째, 썬루프. 제 6GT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데 저는 파노라마 썬루프 말고 그냥 일반 썬루프가 좋습니다. 왜냐면 파노라마 썬루프는 정말 정비 비용이 정말 비싸고, 그리고 이제 이게 고장이 가끔 잘 나고 잘 쳐지고 뭐 이러다 보니까 사실 저 6GT 타면서도 아, 이거 고장 나는 거 아닌가 항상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아니라도 일반 선루프만 있어도 약간 열어놓으면 환기도 되고 가끔씩 기분 좋더라고요. 네, 여섯 번째는 cruise control. 사실 cruise control 중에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으면 좋긴 한데 사실 쓰면서 살짝 불안하긴 해요, adaptive cruise control은. 그리고 제가 일반 cruise control, 그러니까 트랙스 탈 때 일반 cruise control이 있었는데 그게 사실 adaptive cruise control보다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cruise control은 있어야 된다. 사실 없으면 이거는 정말 특히 구간 단속 때 너무 힘듭니다. 네, 마지막은 전동 트렁크. 손이 안 더러워져서 좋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엔카에서 필요한 옵션만 검색하다 보니까 한 e바디 정도가 있어가지고 제가 필요한 옵션이 다 들어간 차는 x6 e바디였습니다. 그 결과 적당한 옵션에 들어간 BMW SUV 중에 제 눈에 가장 이쁜 x6 e바디를 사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다섯 번째, 네, old car 또는 그리고 나만의 차에 대한 로망입니다. 혹시 갤로퍼 리스토 차 한번 보셨나요? 와, 진짜 저는 그 보면서 너무 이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또 혹시 주변에 보면 오래된 차를 계속 타는 사람들 보면 이 사람은 차값보다 정비 비용이 더 드는데 왜 타지? 라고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런 고집이나, 아니 저는 그게 또 고집이 좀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오래된 차를 탄다는 그런 멋스러움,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좀 오래됐기 때문에 나한테밖에 없다, 나만 들고 있다, 나만의 차, 이런 독특함, 특별함, 이런 것들이 누가 봐도 내 차, 이런 것들이 정말 갖고 싶은 저의 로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만 따지다 보면 정비 비용, 정비 용이성, 그리고 뭐 연비, 오래된 차는 연비가 안 좋고, 그리고 오래된 차는 환경 규제도 좀 더 이렇게 여러 가지가 걸려서 조건들 따지다 보니까 정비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고 정비소를 찾기 위해서 여러 지역 도로 다녀야 되지 않으면서 연비가 너무 낮아서 주유소 갈 때마다 화가 나지도 않고, 근데 그러다 보면 디젤인데 디젤이면서도 환경 규제는 등급에, 근데 또 요소수가 들어가면 또 귀찮더라고요. 요소수가 없는 그런 걸 찾다 보니까 두둥탁 환경 규제 3등급을 충족한 유로 5가 적용된 2008년에서 2012년 정도의 이쁘장한 차를 원했는데 그게 바로 제 차 엑시기에 딱 맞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과적으로 올드 카 느낌의 적당한 옵션이 들어간 BMW SUV 중에 가장 제 눈에 이쁜 x6 e바디를 사게 되었습니다. 아니, x6 e바디 사고 나서 그냥 다 갖다 맞춘 거 아니냐고요? 아니거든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제가 BMW X6 e바디 정규형 모델을 사게 된 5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x6 e바디의 장단점, 그리고 반년간 타고 다니면서 느꼈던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